한국의 인기 걸그룹 마마무 플러스, 솔라, 문별가 아시아 투어 중에 있는 가운데 대만에서의 팬콘서트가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 마마무 플러스는 16일 대만 가오슝 뮤직센터, 카오샹 뮤직센터에서 열린 마마무 플러스 1ST 팬 콘서트 TWO_RABBITS_CODE, 이하 TWO_RABBITS_CODE를 통해 현지 팬들과 소통하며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다. 특히 마마무 플러스는 지난 10월 대만 틱에서 열린 2회차 공연에서 매진 기록을 세우며 이번 4,000석 규모의 가오슝 공연까지 열광적인 현지 팬들의 사랑을 입증했다. TWO_RABBITS_CODE는 무무, 공식 팬덤명, 트리 취향, 코드를 저격하겠다는 포부 아래 지난 9월 서울에서 처음 개최되었고 이후 일본, 대만, 싱가포르, 태국, 인도네시아에서 팬콘서트를 성황리에 진행했다. 이들은 나쁜 놈, 치코말로, 치즈비비, 댕댕, 당당 등의 대표곡을 비롯해 그룹 및 솔로의 서사를 담은 히트곡 무대로 믿음만풀의 인기를 입증했다. 마마무 플러스는 각 지역마다 공연 전에 드레스 코드를 공유하며 팬들과 적극 소통하며 남다른 팬사랑을 전하고 있다. 이들은 16일 대만 가오슝에서 TWO_RABBITS_CODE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뒤 오는 20일 홍콩에서 아시아 투어의 대장정을 마무리할 예정이다.